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지금 제일 긴급한 문제는 대통령 석방입니다. 보석 석방입니다. 대통령님의 사건을 담당한 판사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의 지귀현 부장판사라고 합니다. 지귀현 부장판사가 대통령에게 보석을 허락할지 않을지가 지금 가장 긴급한 문제입니다. 우리 같은 무지랭이 국민들이 판사 검사의 개인 이념적 성향, 과거 판결 혹은 기소 내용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판사 한 사람이 국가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미 서부지법 법원을 통해서 대통령을 판사 한 사람이 체포할 수 있는 영장도 내고 구속할 수 있는 영장도 발부할 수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면 지귀현 판사는 대통령에게 어떤 판결을 내려줄까요? 보석을 허가할지 보석 신청을 기각할 것인지. 어쩔 수 없이 지귀현 판사가 어떤 사람인지 들여다봐야 됩니다. 지귀현 판사는 <clears throat> 일설에는 지귀현 판사가 화교 출신이다. 화교 출신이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의 재판을 담당할 수 있느냐 라는 반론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도 화교 출신인가 들여다봤더니 구체적으로 화교 출신이라고 보여지는 근거는 지금 화교 출신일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게 하는 근거는 한두 가지 정도입니다. 이 지판사는 1999년 41회 사법시험 합격해서 2005년 인천지법에서 판사 생활을 시작해서 서울가정법원, 광주지방법원 장흥지원, 수원지법을 거치고 지금 2023년에 서울중앙지법으로 와서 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출신으로 보면은 지역 출신을 보면 서울 출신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서울 개포고등과 서울대학 법학과를 졸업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화교 출신하고 맞지 않느냐?
물론 화교 출신이라도 서울 개포고등 나오고 서울대학 법학과를 나올 수 있지만 이 2005년 인천지법에서 판사 생활을 시작했다라는 것 자체를 본다면은 김대중 정권부터 이 중국인들에게 한국에 사는 중국인들 화교들이 늘어나니까 이 박정희 전두환 때는 화교들을 다 없앴어요. 완전히 추방하고 난리를 쳤는데 다시 김대중 때 이 문을 열어줘서 이들에게 2006년에 화교들한테도 선거권을 줍니다. 그리고 2007년에는 공직자 진출권도 줘요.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2007년에 공직자 진출권을 주고 2006년에 선거권을 줬다면은 선거권은 아니지만 공직자 진출권을 2007년에 줬는데 어떻게 이 지귀현 판사가 2005년에 인천지법의 판사를 할 수 있느냐. 이게 시간적으로 안 맞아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그러니까 이 시간적으로 안 맞은 거 보면 화교 출신 아니다. 근데 다른 한편을 화교 출신인가 의혹을 제기하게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 이 사건이라기보다는 과거에 그의 행적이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이게 그는 화교 출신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할 수는 없지만 개연성도 있겠다라는 느낌을 주는 게 2010년 1월 달에 1월 20일에 강진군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맡으면서 이 당시가 이 지귀현 판사가 광주지방법원 장흥지원의 판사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강진군수 입후보 예정자들과 함께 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관위원장으로 지귀현 판사가 참석해서 같이 떡 커팅을 하는 사진이 있어요. 그리고 열흘 후에 2010년 2월 5일이죠. 그 지역에서 주최하는 다문화 가족 법률지원 협약 체결식에 지귀현 판사가 국적 취득 방법과 절차 등에 관해서 강연을 합니다. 물론 이 자리는 뭐 강진군, 장흥군, 군수, 그 다음에 그 지역의 소위 말하는 지역의 유지라는 사람들, 그리고 다문화 가족들 해가지고 거의 한 300명이 모인 자리에서 지판사가 국적 취득 절차를 설명하고 결혼 후에 2년이 지난 시점에서 재산 상태와 주민등록 취득이 반드시 갖추어져야 한다는 내용으로 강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난 뒤 또 현장에 참여한 다문화 가족들이 어떻게 하면 국적을 취득하고 개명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자 거기에 대한 질의 응답 시간도 가지고 또 행사 마치고 난 뒤에는 다문화 가족 이주 여성들이 국적 취득을 신청할 수 있도록 신청도 받아주고 개명 신청도 받아줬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려요? 아니 이 지역의 판사니까 갔어. VIP들과 같이 그 지역의 소위 말하는 지역 유지들과 같이 떡 커팅을 한다든가, 그리고 뭐 여기에 이 소위 말하는 국적 취득이나 개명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신청 절차는 강진군, 장흥군 소속 고문 변호사가 국적 취득 절차를 대리하게 돼 있으니까 가서 해주는 거로 형식적인 절차로 보면은 지판사가 화교가 아니라도 충분히 해줄 수 있다라는 논리적인 근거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냥 단순하게 강연만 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아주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국적 취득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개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결혼 후 2년이 지난 상태에서 재산 상태를 반드시 그리고 재산 상태와 주민등록 취득이 반드시 갖추어져야 한다 라는 것을 특별히 강조하는 이런 걸 보면은 단순하게 판사로서 그 지역의 고문 변호사로서 가서 이야기해주는 선을 넘지 않나? 자기도 화교 출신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특별한 인간적인 애정을 느끼면서 여기에서 도와주고 있지 않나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일예라는 거죠. 그러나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이 서울 출신이고 개포고등 출신이고 서울대 법대 출신이고 그리고 2005년, 가장 중요한 건 2005년 인천지법에서 판사 생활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소위 말하는 공직자, 화교들이 공직자 진출하도록 허락한 것은 제가 알기로는 2003년인가?
2007년은 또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 노무현 대통령이 화교들에게 의대 입학 특혜를 인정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동점으로 경쟁할 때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20대 남자들이, 20대 30대 남자들이 절대적으로 불리하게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 화교 출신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지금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의 가장 중심 세력으로 적극적으로 뛰어든 이대남들이라는 거예요. 의대 입학에도 특혜, 공직자 진출에도 화교들에게 이런 기회를 열어줘. 뿐만 아니라 이대남은 <clears throat> 김대중 때부터 시작해서 이 이대녀들에 대해서 여성들에게 여성가족부를 만들고 군가산점제를 폐지함으로써 여성들에게 대한 어마어마한 그 다 투표 유권자 숫자를 염두에 두고 한 일이죠. 이 화교들에게 투표권을 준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함으로써 이대남들이 역차별을 받는 데 대한 분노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기회 박탈, 상대적인 박탈감. 그런데 이 화교 출신이 대통령을 재판을 해. 참지를 못하는 거죠. 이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만약에 화교 출신이라면 과연 공정한 재판을 해줄까? 그런 의심을 하는 이유는 지금 뭐 여러 곳에서 나오는 이런저런 얘기, 저는 확정적인 증거를 손에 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결론적이고 단호하고 확정적인 말은 못하지만 선관위에 중국인들이 개입이 돼 있을 근거가 있다라는 얘기가 여기저기 나옵니다. 그런데 그거는 국내에서 뭐 스카이데일리나 뭐 여기저기 그런 말을 올려가지고 유튜브에서 조회수를 올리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수준이 아니고 마이클 심 같은 이 실제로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서 있으면서 자기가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오랫동안 연구하고 자료를 찾아본 사람인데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난 후에 남북 간 이 공동정보법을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에 따라서 단동에다가 이 개표 시스템, 전자개표 시스템에 대한 개발을 하도록 우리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내가 다른 유튜브에서 다시 마이클 심을 이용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풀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지금 중국인들이 이 선거에 관여를 할 수 있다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아니 대통령을 재판할 담당 판사가 화교라고? 화교 출신이라고? 그럼 결론은 난 겁니다. 이미 볼 필요도 없이. 그리고 여기까지로 본다면 보석 석방은 허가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물론 지판사에 이때까지 자기가 2005년부터 지금까지 자기가 판결을 내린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면 나름 공정한 모습을 보인다는 판례가 몇 개 있습니다. 하나는 지난해 2월에 삼성물산 부당합병 의혹으로 기소된 이재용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해줬고, 거기에 반해서 유명한 남자 배우 유아인에 대해서는 마약 상습 투약 혐의에 대해서 1년 징역, 구속, 법정 구속을 했습니다. 구속 1년, 벌금 200만 원 선고한 얘기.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수원지법에 있던 2014년에는 통진당 비례대표 경선 과정에서 대리투표를 한 혐의로 기소된 경기지역 시의원 2명에게 징역 4개월, 집행유예 1년, 사회봉사 80시간 선고한, 이 나름 공정성을 갖는 것 같은데 결정타는 여기입니다. 아직 화교는 확실히, 화교인지 아닌지는 확실히 지금 확정적인 증거는 제 손에 없어요. 여러 가지를 찾아봐도. 김용현 장관과 조지호 청장이 구속된 후에 보석 석방을 신청했는데, 김 장관은 보석 청구에 대해서 공소 제기된 범죄 사실의 법정형이 사형, 무기 또는 장기 10년 초과의 징역이나 금고의 죄, 죄정 인멸 또는 인멸 염려의 사유가 있다고 기각했어요. 지금 그대로 구속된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 조지호 경찰청장의 경우는 김 전 장관과 똑같은 사유로 구속이 된 게 아닙니다. 훨씬 더 형량이 낮은 거로 돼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혈액암을 앓고 있으니까 자기 주거공간과 병원을 제외하고 다른 곳은 다닐 수 없다라는 조건으로 보증금 1억 원 납입하는 조건으로 보석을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니까 몸서리 쳐지는 거 없어요? 심상정 경찰청장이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 똑같은 죄명으로 범죄 사실의 공소 제기된 내용 자체가 내란죄니까 범죄 사실의 법정형이 사형, 무기 또는 장기 10년 초과의 징역이나 금고의 죄, 죄증 인멸. 이거는 뭐 구속시킨 차은경이가 한 게 피의자가 증거인멸할 혐의가 있기 때문에 구속한다고 했어요. 그걸 그대로 받아가 중앙지검이 지금 대통령을 구속을 한 상태가 아닙니까? 구속을 그대로 연장시키고 그 구속된 상태에서 기소를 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김용현 장관에게 김용현 장관을 기소시킨 내용과 똑같은 죄명, 똑같은 형량으로 대통령 지금 더 똑같은 게 아니라 더 높을 수도 있어요. 내란 수괴라고 검찰은 지금 대통령을 몰아세우고 있으니까, 그 죄명으로 기소를 하고 있으니까, 그 혐의로 기소하고 있으니까, 죄명이라기보다는 혐의로. 그러면 김용현 국방장관을 석방 안 시켜준데 대통령을 보석 석방시킬까요? 그러니까 김용현 전 장관의 보석 청구를 기각한 내용을 똑같은 그 기각한 기소 내용을 똑같이 대통령에 적용을 할 거고 할 개연성이 있고 지판사가. 두 번째가 정말 걱정되는, 정말 화교 출신이라면은 중국이 대한민국의 선거에 개입할 개연성이 있다고 그 이유가 내가 계엄을 선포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주장하는 대통령을 화교 출신 판사가 보석을 허락할까요? 여기까지 오니까 숨이 콱 막힙니다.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대통령의 보석 석방을 간절히 바라지만 지판사가 어떤 판결을 내릴지는 지금 희망찬 여러 사람들이 특히 보수 유튜버들이 희망회로를 많이 돌리는데 우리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님을 절망시키거나 힘들게 하거나 가슴 아프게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허가될 개연성보다는 기각 개연성이 더 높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앞섭니다. 송영선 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